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정말 신기하고 재미있는 이야기 해줄게요. 태양한테 새로운 슈퍼파워를 선물해줄 엄청난 발명품, 바로 페로브스카이트라는 마법 같은 친구 이야기예요.
자, 여기 한번 보세요. 우리가 원래 알던 태양전지는 왼쪽에 두꺼운 식빵 같아요. 튼튼하긴 한데 좀 무겁고 딱딱해서 구부러지지도 않죠. 그런데 오늘 우리가 만날 새로운 태양전지는요, 오른쪽에 얇은 또띠아, 랩 같답니다. 종이처럼 얇고 심지어 돌돌 말 수도 있어요. 신기하죠?
먼저 아주 오랫동안 우리의 에너지 챔피언이었던 실리콘이라는 친구부터 만나볼게요. 정말 오랫동안 이 실리콘은 햇빛을 얍! 하고 전기로 바꿔주는 우리의 영웅이었어요. 지금 우리가 길에서 보는 거의 모든 태양광 패널이 바로 이 실리콘으로 만들어졌거든요. 그런데 이 챔피언도 이제 조금 힘들어졌어요. 아까 본 식빵처럼 두껍고 딱딱해서 더 강해지기가 어려워졌거든요.
바로 그때 짜잔 하고 새로운 도전자가 멋지게 등장합니다. 그 이름은 바로 페로브스카이트. 이 친구가 가진 놀라운 힘 한번 살펴볼까요?
페로브스카이트가 뭐냐고요? 아주 특별한 구조를 가진 보석 결정 같은 건데요. 햇빛을 빨아들이는 능력이 거의 뭐 슈퍼히어로 수준이에요. 이 친구의 슈퍼파워는 정말 놀라워요. 첫째, 식빵보다 무려 300배나 얇고요. 둘째, 또띠아처럼 자유자재로 구부러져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셋째. 이게 진짜 대박인데 햇빛을 꿀꺽꿀꺽 마시는 에너지 흡수 스펀지 같다고 생각하면 돼요. 아주 조금만 있어도 훨씬 더 많은 에너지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진짜 재미있는 반전이 있어요. 새로운 영웅이 옛날 챔피언을 물리치는 게 아니라 둘이 손을 꼭 잡고 역사상 가장 강력한 슈퍼팀을 만들기로 했다는 거예요. 상상 한번 해볼까요? 튼튼한 식빵 위에다가 빛을 엄청 잘 빨아들이는 얇은 또띠아를 살짝 올리는 거예요. 과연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이 슈퍼팀이 일하는 방식 정말 똑똑해요. 먼저 맨 위에 있는 또띠아, 바로 페로브스카이트가 힘이 센 파란색 햇빛을 내가 먼저 하고 쏙 흡수해요. 그리고 그 빛을 뚫고 내려온 붉은색 햇빛 있죠? 그건 아래층에 있던 식빵, 그러니까 실리콘이 남김없이 싹 다 잡아먹는 거예요. 와, 햇빛 한 방울도 놓치지 않는 거죠. 완벽한 팀플레이예요. 자, 그럼 이 환상적인 팀워크의 결과는 어땠을까요? 두구두구두구, 바로 33.9%라는 어마어마한 세계 신기록이 탄생한 겁니다. 와, 이건 기존 챔피언 혼자서는 절대 넘볼 수 없던 기록이거든요. 그걸 가뿐하게 넘어선 거죠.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부터가 진짜 자랑스러운 소식이에요. 뭔지 아세요? 이 엄청난 기술을 바로 우리 대한민국 팀이 전 세계에서 제일 잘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바로 world number one!
우리나라 대표 기업인 한화큐셀의 전문가분도 이렇게 말했어요. 이 기술은 태양광 시장의 판을 완전히 바꾸는 게임 체인저다. 전 세계가 지금 우리 기술을 주목하고 있다는 뜻이죠.
와, 이 그래프 좀 보세요. 여러 기술들이 막 경쟁하고 있는데 저기 위로 로켓처럼 쭉 뻗어 올라가는 선 보이세요? 저게 바로 페로브스카이트 기술이에요. 그리고 그 맨 꼭대기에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이름이 딱 있는 거죠.
실제로 얼마나 대단하냐면요. 한화큐셀은 우리가 진짜로 쓸 수 있는 커다란 크기로 세계 최초로 28.6% 효율을 만들었고요. 서울대학교랑 한국과학기술연구원, 그러니까 키스트 팀은 얇은 필름 형태에서 26.3%라는 세계 신기록을 세운 거예요. 정말 대단하죠? 그리고 더 멋진 건 우리나라가 이 기술을 2026년까지 세계에서 가장 먼저 상용화, 그러니까 우리 생활 속에서 진짜로 쓸 수 있게 만들겠다는 목표를 세웠다는 거예요. 우리가 미래 에너지 시대를 활짝 여는 거죠.
자, 그럼 이 마법 같은 기술이 우리 미래를 어떻게 바꿔놓을까요? 상상의 나래를 한번 펼쳐볼까요?
이제 곧 우리 집 창문이 그냥 창문이 아니라 발전소가 될 거예요. 투명한 페로브스카이트 필름을 쓱 붙이기만 하면 햇빛 받아서 전기를 만들고 그 전기로 여름엔 시원하게 에어컨 틀고 겨울엔 따뜻하게 지낼 수 있는 거죠. 자동차도 마찬가지예요. 자동차 지붕에 이 얇고 구부러지는 태양전지를 착 붙여놓으면 주차해놓는 동안 저절로 충전이 되는 거예요. 와, 이제 일부러 충전소 찾아다닐 필요가 없어질지도 몰라요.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이게 진짜 영화 같은 이야기인데 우리가 입는 옷에 이 기술을 넣어서 걸어 다니기만 해도 스마트폰이 충전되는 날이 올 수도 있대요. 정말 신기하죠?
자, 이제 여러분 차례예요. 이 놀라운 태양의 힘을 갖게 된다면 여러분은 어떤 멋진 아이디어를 세상에 보여주고 싶나요? 미래는 바로 여러분의 상상력에서 시작되는 거니까요.